센스김주님 어서오세요.
뭐야, 터진 거야 지금? 김준님 어서오세요. 네, 풀셋 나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스마트링크님 어서오세요.
스마트 링크님 어서오세요. 그러고 싶네요. 네, 수풍님 마지막 세트 하나 뽑았습니다. 이제 풀셋 드디어 됐네요. 도와줘가지고 무난한 강화를 바라면서 한번 강화해볼게요.
조원님 어서오세요.
조원이 어서오고. 뭐야, 이거 왜 터지는 거야? 영광인데요? 모션. 잠깐, 모션을 일반 대기로 바꿔야 돼. 백십오? 느낌 좋은데? 백이십 레벨 강화. 잠깐만, 이거 백이십. 아하. 그지? 바로 될 리가 없지. 아, 보조 좀 빼놨어야 했는데 보조 안 빼놔가지고 다이렉트로 왔어야 했는데. 강화가 잘 되는데? 아, 그래요? 보-, 아, 보조 안 쓴 거 맞아요.
설마 바로 되나, 이게? 아하.
대길님 에드벌룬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너무 성급했다. 내 그거 창 어디 갔냐? 왜 안 움직이냐?
십오 기억거.
까비, 까비. 근데 얘는 강화 좀 잘 되네. 왜 잘 되지? <clears throat> 축템인가 본데요? 십이, 십삼. 또 십삼? 아니, 오늘 강화 왜 이렇게 잘 돼요? 보조제 학급에? 이거는 보조제가 안 먹나? 다이렉트. 야, 잘 됐다, 강화.
사랑하야 이하트님 어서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캔디. 그만님. 사랑이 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서 좀 바뀌어봐, 빨리. 와, 근데 이게 진짜 힘들긴 해요. 아, 근데 이번엔 내가 모모포를 팔십만 넘게 모았거든요, 대길님. 그래가지고 좀 빨리 했어요. 모모포를 많이 모아가지고 애초에. 생각에 이번에는 모모포도 그냥 처음부터 모으자 이 생각에 물약을 안 털었거든, 내가. 컨텐츠요? <laughs> 어, 강화가 잘 됐어, 준상아. 그게 마석도 지금 스물일곱 개 있었는데, 어, 뭐야, 이거. 스무 개로 박았네, 마석도? 이게 템이요. 진짜 잘 되는 템이 있다니까, 이거. 되는 날입니다, 그냥. 예.